안녕하세요. Miracle English 제임스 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문법은요, to부정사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당연히 어떻게 세 가지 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진행을 해야겠죠. 자, 첫 번째 우리가 문법적 개념을 확인해 보는 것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to부정사 목적격 보어에 대한 문법적 개념 확인해 볼 거고요. 그리고 이 확인한 것을 가지고 문장에 적용해서 확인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제 문제풀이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진행한 이 문법적 개념과 예제를 가지고 연습 문제들을 풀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법적 개념부터 확인해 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를 좀 생각해 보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to부정사가 하는 역할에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뭐가 핵심이에요? 목적격 보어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죠. 그러니까 to부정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명사로 쓸 수도 있고 형용사로 쓸 수도 있고 부사로 쓸 수도 있겠는데, 여기서는 목적격 보어로 들어가는 역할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기 전에 뭐부터 생각해 봐야 되냐면, 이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것이 어떤 품사로 되어져 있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서 들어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그걸 살펴본다고 하면 목적격 보어의 품사는 두 가지입니다. 우선 명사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형용사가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명사 역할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관계예요? 자, 목적어라고 하는 친구랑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일치하는 것을 우리가 얘기해주고 있겠죠. 자, 그 다음 형용사는 목적어의 상태라든지 또는 성격이라든지 성질 등을 나타내주는 것을 우리가 형용사 목적격 보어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좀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to부정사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라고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다른 것보다는 이 두 번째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형용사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형용사 역할을 하는 to부정사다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겠고, 따라서 목적어의 상태나 성격, 성질을 to부정사로서 설명을 해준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목적격 보어의 해석 방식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목적격 보어 해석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주어랑 동사가 있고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주술 관계로 연결될 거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 to부정사 들어가겠습니다. 자, 따라서 주어가 동사 하는 겁니다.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하게요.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to부정사가 들어가져 있는 목적격 보어의 해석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사실 뭐 5형식이라고 하면 당연히 이렇게 해석하는 건데, 자, 당연한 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여기서는 목적어가 to부정사하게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 좀 정리해 보고 넘어갑시다. 이제 관용 표현들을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to부정사 관용 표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정리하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바라다 라고 쓰여져 있는 형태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쓰이는 동사들 want, wish, expect라고 되어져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뜻으로 쓰여져 있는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 뒤에 어떻게 구성이 되는 거예요? 얘네 뒤에 목적어 나오고 뒤쪽에 to부정사로 목적격 보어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구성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또 뭐가 있냐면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요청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쓰이는 것이 이번에도 세 가지가 있네요. ask, require, 그 다음에 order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확하게 해석하면 사실은 뭐 ask 같은 경우는 목적어 to부정사를 요청하다, require는 목적어 to부정사하는 것을 require 요청하다 비슷하죠. 자, order 같은 경우는 요청하다도 되지만 명령하다라는 뜻도 되겠죠. 하지만 유사하기 때문에 하나로 묶어놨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뒤에 어떻게 구성이 된다? 목적어, 그 다음에 뒤에 to부정사. 이 to부정사 무슨 역할? 목적격 보어 역할 해주는 거 동일하게 구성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허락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 허락하다라고 되어져 있는 동사들 allow, permit, enable 이렇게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 확인해 주시고 정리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네도 뒤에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형태로 이렇게 구성이 되는 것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겠고요. 자, 넘어갑시다. 목적어와 to부정사하는 것을 강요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거 두 가지 있네요. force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compel이라고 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force라고 하는 거는 make의 강조점 또는 좀 강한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force가 나오면 항상 강요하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mpel도 마찬가지죠. 강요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얘네 둘도 동일하게 이렇게 목적어 to부정사가 나오는 형태로 이렇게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걸 충고하다라고 하는 동사는 advise가 있겠고요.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걸 이야기하다, tell이라고 하는 친구 있겠습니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일깨우다, remind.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경고하다, warn 이렇게 있겠습니다. 얘네도 마찬가지로 다 뒤에 목적어 나오고 뒤에 to부정사 나오는 형태로 구성이 된다는 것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아홉 번째입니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설득하다라는 뜻이겠죠. 자, persuade라고 하는 요 녀석과 그 다음에 urge라고 하는 요런 녀석이 어떻게 된다?
바로 이렇게 설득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뒤에 마찬가지로 목적어 to부정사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번째, 목적어 to부정사하는 것을 장려하다 또는 뭐뭐하게 하다 이런 뜻을 가질 수 있는데요. 이런 관용 표현 두 가지 있습니다. encourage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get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뒤에 목적어 to부정사 똑같이 나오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11번째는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유발하다 또는 야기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cause라는 단어가 되겠고요. 목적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을 초래하다 또는 이끌다 라는 뜻이 있죠. 이거는 lead가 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뒤에 목적어 이렇게 to부정사가 오는 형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관용 표현들 좀 잘 기억해 주시고 어휘처럼 기억해 주시면 좀 편하게 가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개념은요. 바로 목적격 보어에 준동사가 쓰일 때의 태입니다. 자, 목적격 보어에 다른 형태의 형용사가 들어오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준동사가 쓰일 때의 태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기억해 놓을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to부정사를 보고 있긴 한데 to부정사일 때는 능동형일 때 기본적으로 to부정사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수동일 때는 pp 형태가 취해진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동사 원형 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고요. 또는 ing 형태가 올 수도 있겠다. 다 수동은 pp 형태로 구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단 좀 예외가 있겠죠. 어떤 경우 let이라고 하는 친구는 좀 다릅니다. 전에도 봤던 거죠. let이라고 하는 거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능동일 때는 동사 원형이 옵니다. 능동일 때는. 자, 그런데 수동일 때는 좀 달라요. 그냥 pp가 아니라 be 플러스 pp 형태로 구성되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be는요, mr is was were로 바꾸란 소리가 아니라요. 그냥 원형 be를 그대로 써주셔야 된다는 점도 포인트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 정도만 좀 정리해 놓으시면 여기 우리 to부정사의 목적격 보어에서 정리해야 될 개념은 또 다 정리해 볼 수 있겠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넘어가서 예제에서 이것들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봐야 될 예제는 딱 한 문제밖에 없네요. 232번 문장이 되겠습니다. I want my life to have a positive influence on others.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죠. 자, I가 지금 주어가 되는 것 우리가 쉽게 파악할 수가 있겠고요. want라고 하는 친구 나왔네요. 얘가 동사가 되겠죠. 자, my life라 되어져 있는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want라고 하는 친구는 우리 to부정사를 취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to have부터 시작해서 others까지가 전체 다 목적격 보어로 쓰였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에 보시면 to have라 되어져 있는 얘가 동사적 특성을 취해주겠고요. A positive influence라 되어져 있는 얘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on부터 others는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참고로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others라고 하는 거 잘 기억하셔야겠죠. others는 저렇게 단독으로 쓸 수 있지만 other로 나온다고 하면 단독이 안 되고 꼭 뒤에 복수명사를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였는데 우리 좀 조심해야 될 게 밑에 다른 예시가 나와져 있죠. 같이 봅시다. I가 주어가 되겠고요. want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Your advice라 되어져 있는 얘가 목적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to learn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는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위에처럼 목적격 보어로 쓰일 수도 있지만 밑에처럼 부사적 용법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다? 문맥적으로 정확하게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얘도 안에 보시면 to learn이 동사적 특성, this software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위에 부분과 비교문 둘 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I want 여기서 끊어가겠습니다. 나는 원합니다 라고 되어야겠죠. 어떻게 해야 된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주술 관계로 해석해야 된다라고 했었죠. 자, 내 삶이라고 하는 것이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원한다라고 합니다. 누구에게요? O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비교문 봅시다. I want your advice. 나는 당신의 조언을 원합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 하기 위해서? To learn this software. 이 소프트웨어를 배우기 위해서요. 자, 두 개가 완전히 다른 해석인 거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맥적으로 잘 파악하시면 어떤 게 목적격 보어로 쓰였고 어떤 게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는지를 잘 비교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되어져 있는 것들 이제 연습 문제로 우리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33번부터 시작해서요, 246번까지가 모두 연습 문제가 되겠는데요. 233번부터 시작해서 245번까지는 분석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246번은 분석 해석 그리고 문법적 문제풀이까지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봤었던 개념들과 지금 예제에서 정리해 드린 것을 잘 보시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연습 문제풀이 진행해 주신 다음에 제 강의를 이어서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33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문제 모두 다 풀어보셨다고 생각하고 저 들어가니까 혹시나 연습 문제 풀이 다 안 하신 분들은 연습 문제 풀이 하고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233번입니다. Parents often expect their children to do better than they did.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parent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often 빈도부사죠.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뒤에 expect라 되어져 있네요. 여기가 동사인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Their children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됩니다. To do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뭐가 되겠다? 목적격 보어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안에 보시면 to do가 동사적 특성 취해주고 있죠. 자, better 이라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Than 하고 비교 대상 나오고 있는 거죠. Than they did 이렇게 비교 대상 나와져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they가 주어가 되겠고요. Did가 동사인데 요거 대동사죠. 요거 대동사입니다.
자, 누굴 대신하고 있어요? 요 to do를 대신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부모님들은요, 종종 expect, 기대합니다. 자, 무엇을 기대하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하는 것 기대하는 거죠. 주술 관계입니다. 그들의 아이들이 to do better, 더 잘하기를 기대한다고 합니다. 누구보다요? Than they did, 그들이 했던 것보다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주면 되겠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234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234번입니다. A true friend never asks you to act like an angel. Instead, he becomes your angel. 이렇게 되어져 있는 두 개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A true friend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Never 되어져 있죠. 이렇게 빈도부사 처리해 주셔야겠습니다. Asks가 되어져 있네요. 여기가 동사입니다. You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To act부터 시작해서 angel까지가 이렇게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문장 끊겼습니다. Instead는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He가 주어가 되겠고요. Becomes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Your angel 여기가 보어가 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to act라 되어져 있는 얘가 동사적 특성 취해주고 있고요. Like부터 시작해서 angel까지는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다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친구는요, never ask, 절대로 요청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무엇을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하는 것이죠. 이번에 주술 관계로 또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당신이 행동하는 것을요. 뭐처럼? Like an angel, 바로 천사처럼요. Instead, 대신에요. He becomes your angel. 그는 당신의 천사가 될 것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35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235번입니다. The judge can order you to pay a maximum fine amount of $10,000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The judge 여기가 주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Can order 여기가 동사입니다. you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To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안에 살펴봐야겠죠? To pay가 이렇게 동사적 특성 취해주고 있고요. A maximum fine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뒤에 전체까지 합쳐야 돼요. 목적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The judge can order. 저지는 판사겠죠. 그 판사는 can order, 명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끊어갈게요. 요번에도 주술 관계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You to pay 이렇게 되고 있는 거죠. 당신이 뭐 하는 것이에요? 최대 $1,000의 벌금을 내는 것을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많은 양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 236번 가겠습니다. Allow your passion to become your purpose and it will become your profession one day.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allow 시작하고 있는 거 보니까 명령문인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동사 원형 쓰였죠. 여기가 동사가 되겠고요. Your passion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To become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이렇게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자, 접속사 나와져 있었고요. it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will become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Your profession 여기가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One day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안에 확인해야 됩니다. To become 여기가 동사적 특성, your purpose가 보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it이라고 되어져 있는 것 보시면 요 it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your passion을 가리켜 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어갑시다. Allow, 허락해라. 어떻게? 이렇게 주술 관계예요. 당신의 열정이 당신의 목적이 되게요. 끊어갈게요. 그리고 it will become your profession one day. 그것이 당신의 직업이 될 것입니다. One day, 어느 날. 뭔가 이상하죠? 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게 틀렸어요? 그러면 하고 해석해야 됩니다. 왜 그렇죠? 우리 전에 봤었던 거예요. 명령문 나왔습니다. 명령문이 이렇게 나오고 뒤에 and 나오면 우리 해석 어떻게 해라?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뭐 할 것이다 라는 얘기였죠. 자, 여기 or 나오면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였죠. 그래서 이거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석해 봅시다. 그래서 당신의 열정이 당신의 목적이 되게 해라. 그러면 그것이 당신의 직업이 될 것입니다. One day, 어느 날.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237번 가겠습니다. Experience enables you to recognize a mistake when you make it again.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experienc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자, enables 여기가 동사입니다. 자, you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To recognize a mistake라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when은 접속사가 되겠고요. you가 주어, make라 되어져 있죠. 동사가 되겠고요. it이 목적어입니다. again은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o recognize라 되어져 있는 얘가 동사적 특성 취해주고 있고요. A mistake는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목적어, 목적격 보어는 주술 관계로 해석해 줄 겁니다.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perience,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요. enable, 뭐뭐 하도록 한다라고 합니다. 자, 어떤 걸 하도록 해요? 뒤쪽이죠. 당신이 to recognize a mistake, 실수를 알아차리도록 한다라고 하는 거죠. When you make it again, 그것을 다시 저질렀을 때요. 그건 뭡니까? 요 앞에 있었던 mistake였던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238번 가겠습니다. Alone time forces you to take a break from everyday responsibilitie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alone time 하고 들어가고 있죠. 여기가 주어가 될 것 같고요. 자, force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you가 목적어가 되겠죠. 자, to take a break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자, from부터 시작해서 responsibility까지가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자, 뒤에 보시면 to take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의 특성, a break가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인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도 주술 관계로 해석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alone time, 혼자 있는 시간이요. forces, 뭐뭐 하도록 한다라고 합니다. 당신이 어떻게 하도록? 휴식을 취하도록이요. 뭐로부터? From everyday responsibility, 일상적인 책임에서 벗어나서요. 또는 일상적인 책임으로부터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39번 가겠습니다. He persuaded me to eat less meat or try going vegetarian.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he가 주어가 되겠고요. Persuaded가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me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To eat less meat, 여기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Or 접속사 나와져 있고요. Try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병렬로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 앞에 to가 생략되어져 있는 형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to eat이라 되어져 있는 게 동사적 특성, less meat이 그거에 걸리는 목적어, to try가 동사적 특성, going vegetarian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뭐가 되겠다? Try 걸려져 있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보셔야겠네요. going이 동사적 특성, vegetarian은 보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주술관계 우리가 또 확인해 주시겠고요. 자, 끊어서 해석해 봅시다. He persuaded, 그는 설득했습니다. 무엇을요? 내가 to eat less meat, 고기를 덜 먹거나요. 또는 try going vegetarian, 채식주의자가 되어 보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이 둘 중에 하나 한번 해봐라 라고 이렇게 설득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240번 가겠습니다. Strong leaders encourage you to do things for your own benefit, not just theirs. 자, strong leaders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Encourage 여기가 동사입니다. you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To do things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For부터 시작해서 benefit 가면 되겠고요. 자, 여기 부연 나와져 있죠. Not부터 뒤에 전체 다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o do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의 특성, things는 그거에 걸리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주술관계 해석 기억해 주시면서 들어가겠습니다. 강력한 또는 강한 지도자는요, encourage, 격려해 준다라고 합니다. 당신이 to do things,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자, 뭘 위해서요? For your own benefits. 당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요. 뭐가 아니라요? Not just theirs. 단지 그들의 것을 위해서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 지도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위한 것을 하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강력한 강한 지도자들이다. 좋은 지도자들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41번 가겠습니다. The continuous heavy rain causes the price of vegetable to rise sharply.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The continuous heavy rain까지가 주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Causes가 동사가 되겠네요. The pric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Of부터 시작해서 vegetable이 요거를 꾸며주고 있고요. To rise sharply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안에 보시면 to rise가 동사적 특성, sharply는 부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주술 관계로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계속되는 폭우는요, 유발한다라고 합니다. 무엇을 유발하죠? 채소의 가격이 rise sharply, 날카롭게 상승하도록이요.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폭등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42번 가보겠습니다. The review led me to believe that the hotel had an overbooking problem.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The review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Led가 동사가 되겠죠. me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자, to believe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고요. 자, 안에 보면 to believe가 이렇게 동사적 특성. 자, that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명사절이죠. 이렇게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여기 명사절로 구성이 되어서 to believe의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안에 보시면 that은 접속사입니다. The hotel이 주어가 되겠고요. Had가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an overbooking problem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 전체가 목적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주술관계 생각해 주시면서 들어갑시다. 자, 그 리뷰는요, led라 되어져 있죠. 뭐뭐 하도록 했다, 이끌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내가 to believe, 믿도록 했던 것이죠. 무엇을요? that절입니다. 자, 그 호텔이 초과 예약 문제가 있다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43번 가보겠습니다. Dentist advised us to replace our toothbrushes every 3 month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dentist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Advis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Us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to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목적격 보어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o replace가 동사의 특성, our toothbrushes가 여기에 목적어로 걸립니다. Every부터 시작해서 months까지가 모두 다 한 번에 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갑시다. 이렇게 주술 관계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치과 의사들은요, 충고한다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우리가 우리의 칫솔들을 교체하는 것을요. 끊어갈게요. Every 3 months, 석 달마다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44번 가겠습니다. Remind yourself to trust your own judgments when things go wrong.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remind 되어져 있는 여기 명령문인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Remind 동사 원형 쓰여져 있습니다. Yourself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왜 yourself가 나왔어요? 요 앞에 주어 you가 생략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가 주어가 you가 생략되어져 있기 때문에 목적어에 yourself가 와져 있는 겁니다. 자, to trust부터 시작해서 judgments까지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o trust가 동사적 특성, your own judgments가 목적어에 걸리겠습니다. 자, when이 접속사가 되겠죠. Things가 주어가 되겠고요. Go가 동사, wrong이 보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Remind yourself 하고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기시켜라. 뭐를요? 너 자신이 하고 들어가는 건데 여기 주술 관계로 해석해 줘야겠죠. 너 자신이 스스로의 판단을 신뢰하는 것을요. 언제요? When things go wrong. 상황이 잘못되어져 갈 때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45번 가겠습니다. The foreign minister warns citizens not to travel to countries that are likely to have terrorist attacks. 자, the foreign minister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Warns 여기 동사입니다. Citizens 여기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Not to travel 하고 연결되고 있습니다. 여기 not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안에 들어가 보시면 not이 부사가 되겠고요. To travel의 동사적 특성이죠. To countries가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That부터 시작해서 attacks까지가 이 countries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절입니다. That은 접속사이자 주격으로 쓰여져 있고요. Be likely to 부정사 쓰여져 있죠. 여기 전체 동사 처리해 줍시다. 그냥 terrorist attacks가 목적어로 걸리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무부 장관은요, 경고한다라고 합니다. 주술관계로 해석해 줘야겠죠. Citizens not to travel to countries 하고 연결되고 있는 부분으로 주술관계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국민들이 여행을 하지 말도록이요. 어디로요? 테러리스트 공격이 있을 것 같은 나라들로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 246번입니다. 여기 perform이 잘 쓰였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같이 가봅시다. A moderate amount라 되어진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of부터 시작해서 stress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get이라 되어진 이 친구가 동사가 되겠죠. us가 목적어인데 get은 우리 잘 알고 있죠? 뒤에 뭘 취한다? 동사 원형이 아니라 to부정사를 취하죠. 그래서 to perform으로 돼야지 올바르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to perform이라 되어진 얘가 뭐가 되겠다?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고요. At our best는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당연히 주술 관계로 해석해 줘야 됩니다. 끊어서 해석해 봅시다. A moderate amount of stress, 적당한 양의 스트레스는요, get 하도록 한대요. 자, 어떻게 하는데요? 우리가 to perform, 일을 해내도록 해주는 거죠. 수행하도록 해주는 거죠. 어떻게요? At our best, 최고의 상태에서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246번까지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to부정사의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문법적 개념들, 그리고 예제들, 그리고 이것을 활용해서 연습 문제까지 모두 다 정리해 봤죠. 자, 오늘 문제가 좀 많았어요. 그 문제들 잘 정리해 주셔서 복습 철저하게 해놓으셔야겠습니다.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또 어떻게 분석이 됐었는지를 잘 확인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